할렐루야. 실명된 눈이 열리고 뇌경색으로 인한 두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멘.
눈의 치유가 필요한 분들, 또 뇌경색, 또 두통이 있는 분들 지금 믿음으로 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부산 사삼오 때 일어난 치유 간증입니다. 성도님은 십 년 전에 등산 중에 왼쪽 눈에 나무 껍질이 들어가서 실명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오 년 전에 뇌경색으로 두 차례나 쓰러지셨고요. 그로 인해서 찌릿찌릿한 만성 두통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약물 치료를 받아봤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두통이 너무나 심했고 왼쪽 눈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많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산지교회에 다니는 따님의 권유로 사삼오에 처음 참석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오 년이나 된 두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십 년 동안 전혀 보이지 않던 눈이 열려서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좋아. 아멘.
사람들이 지나가고 사역자들이 보여주는 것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실명된 눈을 여시고 만성 두통을 치유하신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